안녕하세요. 한코한코 아뜰리에 혀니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끼워 쓸 수 있는 너음 목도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구멍이 있고 구멍 사이로 너음 목도리가 이렇게 나와서 쓸 수 있는 거고요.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, 이제 어, 사슬의 길이나 이 폭을 조절을 해가지고 원하시는 사이즈대로 쓸 수 있으세요. 저는 조금 폭이 얇은 너음 목도리 스타일로 만들었고요. 어, 여기 히말라야 돌핀 솔리드 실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. 색상은 네이비 색상 썼고요. 어, 그리고 바늘은 십 호 바늘, 십 호 바늘 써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이거는 응용만 하시면 원하시는 사이즈는 금방 뜨실 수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뜨실 수 있고, 중간에 코바늘을, 시-, 코바늘을 할 때 실을 잘라서 구멍을 내는 게 아니고 한 실로 끝까지 다 뜨시는 거라서 오히려 어렵지 않게 마감을 할 수가 있어요, 초보자분들이. 그래서 여기 쉽게 뜨실 수 있도록, 어, 준비해 봤으니까 영상 한번 여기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처음부터 이제 사슬코부터 해서 요 길이에 맞춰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요 가운데에서 꺼낸 실이에요. 실을 쭉 끝을 먼저 뽑을게요. 뽑고 한 오, 육 센티미터 정도 뽑은 다음에 두 번 묶어주세요. 묶고 실은 여유롭게 좀 뺄게요. 자, 이쪽 실 이렇게 감아준 상태에서 빼고 바늘은 저는 십 호를 사용했습니다. 자, 실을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한 바퀴 돌려주고요. 먼저 사슬로 한 코를 빼주세요. 그리고 끝코는 살짝 당겨서 매듭을 만들어 주시고요. 총 팔십 코의 사슬을 뜰 겁니다. 둘, 걸어서 빼고 셋, 다시 걸어서 빼고, 걸어서 빼고, 걸어서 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총 팔십 코의 사슬을 한번 떠보겠습니다.
자, 이 사슬뜨기 한 이 부분이 목도리 기장을 나타내요. 그렇기 때문에 목에 한번 둘러보시고 원하시는 사이즈가 맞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사슬을 조금 덜 떠도 되고 더 많이 뜨셔도 돼요. 그거는 이제 기장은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고요. 이제 여기서 첫 번째 사슬에다가 꼭 잊지 말고 단수링 해주세요. 첫 번째 사슬에 잊지 말고 단수링을 하고 이제부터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할 건데, 코가 잘 안 보이신다는 분들은 이렇게 머리 따은 부분이 거치거든요. 요 머리 따은 부분에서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 해주셔도 되고요. 이게 코가 좀 더 잘 보이시는 분들은 뒤돌아봐서 요 뒷산이 있어요. 약간 이렇게 하나하나 볼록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여기다가 넣어주셔도 돼요. 모양이 더 이쁘게 하실 거면 요 뒤에다가 넣어주시는 게 더 옆 모양으로 봤을 때 예쁘게 나오니까 좀 더 어렵더라도 요 뒤에다가 넣어서 한 코에 하나씩 요렇게 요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넣어서 여기 코, 여기다가 하나, 두 번째 코, 여기서 하나, 두 번째 코 뒤에 있는 여기 요 부분 여기다가 이제 넣어줄 거예요. 여기다가 넣어서 실 걸어서 빼서 고리 두 개 나오면 빼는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도 뒷산에다 넣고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에도 짧은뜨기 하나 해서 각 코에 하나씩 끝까지 짧은뜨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사슬뜨기 쪽으로 한 코에 하나씩 다 짧은뜨기를 했어요. 그래서 끝에서부터 끝까지 다 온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사슬을 한 코 해주세요. 그러고 마지막 코에다가 사슬뜨기 한 코에다가 단수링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. 사슬뜨기 한 곳에 단수링 넣고 요렇게 반대편으로 뒤집어 주세요. 그 다음부터 첫 번째 코가 여기, 두 번째 코가 여기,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. 그럼 두 번째 코에서부터 짧은뜨기를 해나갈 거예요. 그래서 첫 코 비우고 두 번째 코 여기 부분부터 푹 찔러서 실 걸어 빼서 짧은뜨기 한 코, 다음 코도 여기 하나하나 사이에 요 구멍이 있거든요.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어주시는 거고요.
다음 코도 여기다가 넣어주세요. 그래서 맞춰서 쭉 해나가 볼게요. 한 코에 하나씩, 다음 코도 이렇게, 그 다음 코도 이런 식으로, 다음 코도 이렇게 해서 여기 이 표시 있는 거 전까지, 여기, 여기, 여기 코 있는 데까지 우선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한 코, 여기 한 코 이렇게 남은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끝에 아까 남았던 한 코 있죠? 이렇게까지 세 코가 남은 거예요. 약간 헷갈리실 수 있는데 요렇게 있는 사이에 하나, 여기 여기 사이에 하나, 그리고 아까 단수링 했던 데 하나, 거기까지 끝까지 채워야지만 끝코가 다 완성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하나, 여기 둘 하고 단수링 빼서 단수링 채웠던 부분까지 하나 더 마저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사슬 한 코를 하고 다시 단수링 끼우고요. 이제 첫 번째 코 말고 두 번째 코부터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나갈 겁니다. 짧은뜨기 여기도 여기다가 다음 코 여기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해서 또 끝에 코까지 다 해주세요. 거기까지 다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세 단도 끝이 하나, 둘, 셋 코가 남은 거예요. 끝코 알아보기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. 하나, 둘 하고 마지막 여기 단수링 꼈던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까지 꼭 해주셔야지만 코가 줄지 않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하나, 둘 하고 단수링 빼서 여기까지 짧은뜨기 해주시고 사슬 한 코 할게요. 그래서 단수링을 꼭 잊지 말고 사슬에다가 꼭 껴주세요. 그리고 다시 돌려서 하나, 둘, 두 번째 코부터 열다섯 번째 코가 될 때까지 짧은뜨기 할게요. 첫 번째 사슬을 한 코로 치고요. 여기가 이제 짧은뜨기 첫 코를 두 번째 코로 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긴 지금 둘이 되는 거고요. 세 코, 네 코, 다섯 코, 여섯 코, 일곱 코, 여덟 코, 아홉 코, 열 코, 열한 코, 열두 코, 열세 코, 열네 코, 열다섯 코까지 해서 여기가 내려오는 부분이고 여기 이제 구멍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. 사슬 네 코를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사슬 네 코를 하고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네 코 지나서 다섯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찌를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 번째 코에다가 여기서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면 이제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구멍이 생기는 거예요. 거기서부터 이제 각각 한 코에 하나씩 다시 짧은뜨기 시작해서 맨 끝코까지 짧은뜨기 쭉 해볼게요. 쭉 짧은뜨기 이렇게 해나가 주세요. 자, 이제부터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까지 다 뜬 거예요. 한 바퀴 쭉 끝까지 왔고 저는 사슬 한 코에 단수링까지 했고요. 이제 마저 세 단을 더 뜰 건데 우선 여기 끝까지 뜨면서 구멍 여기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우선 여기 끝까지 한번 여기서부터 구멍 있는 부분까지 한번 짧은뜨기 쭉 해볼게요. 다시 돌려서 두 번째 거부터 해서 쭉 짧은뜨기 해서 구멍까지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구멍 있는 쪽에 왔어요. 여기가 여기 한번 하고 여기까지 하나 해주셔야 돼요. 지금 요렇게 요렇게 모양이 있잖아요. 여기가 하나, 그리고 요렇게 모양 있고 이 옆에 이거 이렇게 두 코를 다 해야지만 코가 빠지지 않는 거기 때문에 요 구멍 바로 옆에 있는 이 구멍까지 잊지 말고 짧은뜨기를 해주시고요. 그래서 지금 구멍이 두 개 남은 겁니다. 두 개 남은 거 마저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큰 구멍에다가 푹 찔러서 짧은뜨기 네 코를 그냥 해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세 개 하고 마저 네 개까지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여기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할게요. 여기 하나예요. 여기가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짧은뜨기 하나, 둘 이런 식으로 해서 쭉 해나갈 거고요. 마저 두 단을 더 뜨면 완성이거든요. 이제 여기 끝까지 뜨신 다음에 단수링 잊지 말고 사슬 해주시고요. 끝에 두 단 더 뜨고 완성하는 거, 완성 그 나머지 거 알려드릴게요. 끝에까지 다 하시고 두 단 더 뜨고 볼게요. 자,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, 일곱 단까지 다 떴어요. 뜬 다음에 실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적당하게 잘라주시고 마지막에 사슬 뜨듯이 해서 끝에 실까지 다 빼주세요. 다 빼주시고 이렇게 해서 끝에 마무리를 짓고요. 여기 쪽을, 구멍 쪽을 보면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이렇게 반반 나눠져 있는 거고요. 이제 양쪽 실을 정리를 할 거예요. 실은 똑같이 빼서 두 번 묶어주신 다음에, 묶어준 다음에 돗바늘로 정리를 할 거고요. 이렇게 두 번 묶어서 돗바늘로 정리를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남은 실들을 이렇게 위로 아래로 이런 식으로 해서 옆 솔기선에서 줄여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 옆 솔기에서 이런 식으로 없애주시고요. 이게 지금 어디 정확히 숨길 데가 없잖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쓰시다 보면 조금 빠져나올 수 있는데 그래도 숨겨서 해주신 다음에 끝에 오 센티미터 남기고 자른다고 실을 다 뽑아주세요. 이 정도. 그러면 실 다 뽑고 이 정도 남았잖아요. 그럼 또 두 개를 묶어주세요.
이렇게 묶어준 다음에 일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자를 거예요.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자르면 이렇게 남는 실들이 지저분하잖아요. 이건 라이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닦아주세요. 약간 티가 나긴 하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없어집니다. 반대편 실도 똑같이 해볼게요. 자, 이제 이 안쪽에 다 마무리를 했고요. 요 구멍 사이로 실 끼워서 이렇게 쓸 수 있는 너음 목도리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예쁘게 한번 완성해 보시고요. 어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도 같이 해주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